서신재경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녁 식사하셨어요? 들어오세요. 어서오세요. 제게요. 화면이 이게 화질이 좋지가 않아서 화면이 조금 안 좋아요. 이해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음, 저 오늘은 피맥 먹방 할 거예요. 저는 솔직히 치, 치맥이 더 좋긴 한데, 치맥이 더 좋긴 한데, 음, 오늘은 피맥이 땡기더라고요. 어, 버퍼링이 많네요. 좀 이해 부탁드릴게요. 어, 보이는데요. 안 보이세요, 원영님? 네. 예, 지금 방송 중이에요. 피자 한 조각에 맥주 다섯 캔 맞아요. 아, 잘 나온다니 다행이에요. 되게, 어, 긴장돼. 네. 저 오늘, 어, 어떤 피자 시킬까 하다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시켰어요. 피자샵 고구마 피자. 드셔보셨어요? 어, 저는요, 어, 개인적으로는 약간 화덕 피자 좋아하는데, 시켜 먹을 때는 이제 요런 약간 도 두꺼운 거? 고구마 피자 요런 거 좋아해요. 요즘에는 어떤 거 시켜 드세요? 피자? 도미노? 아니면은 뭐 피자헛? 요즘 미스터 피자는 안 먹을 거고, 그죠? 준수님 피자 같이 먹어요. 피자샵 맛있죠? 피자샵 요즘 되게 유명한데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제, 저만 먹어서 죄송해요. 아, 그리고 어, 일반적으로 저는 치킨이랑 맥, 치킨, 치킨주를 더 좋아하긴 한데, 어, 오늘은 피자 맥주 먹어볼게요. 피자헛이 최고세요, 두이님. 빨간 모자 피자 저 처음 들어보는데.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맥주 뭐부터 뜯을까요? 피츠 있고 하이네켄 있고 카스라이트 있고. 카스라이트. 사실 카스라이트는 피자 먹으니까 고칼로리니까 양심상 시켜봤어요. 카스 뜯을까요? 피츠요? 요즘 피츠 핫하죠. 하이네켄? 피츠가 많다. 피츠 뜯는 걸로. 아유, 피츠가 클라우드 회사에서 나온 거예요. 알고 계세요? 카프리 뒤에 있는 거는 시빠님 클라우드. 저 사실 클라우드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피츠 회사에서 나온 거라서 사봤어요. 어, 피츠 제가 시음해봐 드릴게요. 안 드셔보신 분들 많더라고요. 이 야밤에 맥주는 진리죠. 아, 저만 마셔서 죄송해요. 짠. 어, 다 짠해주니까 더 맛있다. 웬일이야. 음, 혜진님 맞아요. 피츠가 약간 저는 처음 먹어보고 이번이 두 번째 먹어보는데 음식이랑 궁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완전 맛있어요. 음, 제가 조금 더 먹어볼게요. 피자랑 같이 먹어야겠다. 맛있어. 음, 사드셔보세요, 유주님. 피자, 피츠가 진짜 저 뭐라고 말해야 될까? 맛있어요.
현정님, 이 피자는 고구마 피자라서 늘어나진 않아요. 다른데 고구마 도우는요, 약간 고구마 피자 시키면은 약간 무스 느낌이 강한데, 이건 진짜 수제 반죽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피자샵에 완전 반했거든요. 에스제이님 안 식었어요. <laughs> 안 식었어. 진짜 안 식었어. 잠시만요. 휴지 좀. 음. 저도 생각해보니까 피츠랑 이렇게 음식궁합이 피츠가 저번에 치킨 먹을 때도 그랬는데 되게 음식 맛을 맛있게 해주는 것 같아. 화이트도, 화이트는 저는 별로 안 좋아하고 카스는 좋아하는데 카스 먹을래 피츠 먹을래 하면은 저는 음식에 따라 조금 다를 것 같긴 하네요. 지혜님 피자샵이 대구 브랜드래요. 근데 요즘 부산에서 되게 핫하거든요. 음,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저도 입, 입이 까다로운 편인데 진짜 강추. 저 카스 라이트 안 먹어봤는데 한번 먹어봐도 돼요? 먹어볼까요? 카스 라이트 드셔보신 분 계세요? 어때요? 여러분은 피맥이 좋아요? 치맥이 좋아요? 저는 음, 지금 먹다 보니까 뭐 피맥도 굉장한데요. 진아님은 무조건 치맥이네요. 치맥, 치맥이 많죠. 어, 치맥은 진리니까 건드리지 않는 걸로. 라이트 먹어보겠습니다. 저 요즘 너무 피곤한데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기분 좋고요.
어머, 카스라이트도 맛있어. 근데 약간 밍밍하긴 해요. 그죠? 영어라서 못 읽겠어. 밤에 먹으면 다 좋아요. 맞아요. 밤에 먹으면 다 맛있어. 효리님, 치맥, 피치맥 좋다는 분들, 음, 보통 아닌 걸로. 오늘 사람들이 이렇게 좀 많이 들어와 주시니까 버퍼링이 많아요. 이해 부탁드릴게요. 저는 근데 카스라이트는 뺄게요. 별로다. <laughs> 크치 마실게요. 음, 오랜만에 피맥 하니까 너무 좋아요. 여러분도 같이 하면, 여러분도 같이 먹는 같이 먹- 먹으면 진짜 좋은데. 피자 급 땡기시죠? 지금 시켜 드세요. 음, 저는 이제, 음, 사실은 새우링도 시켰는데, 음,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어, 어서 빨리 혼술을 더 즐기도록 할게요. 음, 다들 좋은 밤 보내시고요. 오늘 지진 느끼셨죠? 저 기절할 뻔했어요, 진짜. 음, 여러분도 맛있게 드시고, 저 유진님, 저 본격 피자 타임 좀 가질게요. 여러분 인사 다 못 드리고 나가서 죄송하고 다음에 또 봬요. 안녕.